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믿음에 대해 말하는 것은 쉬우나 믿음대로 사는 것은 어렵다. 믿음에 대해 말하는 것은 쉬우나 믿음대로 사는 것은 어렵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 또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변화시킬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용기 있게 받아들이고 또 변화시킬 수 있는 나 자신부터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용기 있게 도전함으로 그 시대 세계의 왕이었던 그 아르타크세르가 지혜를 배우고 전폭적으로 지원받는 삶을 살았던 에스라의 삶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자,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 핑계와 변명을 하며 게을러지죠. 그러니까 자기가 하지 않으려는 변명으로 어, 결국은 이건 아무도 할 수 없어, 이런 식으로 막 회피하는, 뭔가 이제 우리 안에 그냥 자연적으로 그런 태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태도는 어떻습니까? 조절되고 잘 이렇게 훈련되지 않으면 그대로 그 태도 그대로 살면 뭔가 같이 하려는 사람까지 의욕을 잊어버리죠. 순종함으로 뚫고 가야 되는 그 하나 될 일에 자꾸 에너지가 분산되는 겁니다. 교회 사역으로 보면 일 년의 시작 시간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딱 시작을 막 스타트를 끊는데 이 초기 사역, 이번에도 지금 하반기 사역에 처음을 시작하는 건데 여기 굉장히 중요한 시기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또 우리가 하고자 한 거에 뭐 말만 많고 결국은 결정이 다 끝난 거에 대해서 또 뭐 이러쿵저러쿵 핑계가면 되면 결국 그 사역의 시작부터 집중력을 잃죠. 의욕을 잃게 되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슨 일을 만나도 이겨가고자 하는 도전 정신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다 지치게 하고 하고자 하는 마음조차 희석시켜서 결국 그냥 이 뭐 일 년 사역이든 뭐 상반기 사역이든 하반기 사역이든 서서히 다 그냥 흐지부지 되고 마는 걸 볼 수 있어요. 사실 몇 번을 요즘 우리가 시티교회를 십칠 년째 이렇게 해오면서 되돌아보면 이제 몇 번을 그 초에 한번 그래가지고서 굉장히 한 해가 그냥 너무 그냥 좀 어렵게 보면 좀 뭐 힘도 못 쓰고 그렇게 걸어온 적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뭐 매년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다년간 우리가 하다 보니 아 그럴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뭐 우리가 뭔 하고자 할 때 자꾸 뭐 이렇게 저렇게 재는 게 아니라 뭐 이 사람 말 듣고 저 사람 말 듣고 게 아니라 이미 약속된 것을 어떻게 우리가 바르게 효과적으로 할까 이제 여기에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항상 하루하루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하는 그때 우리 각자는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뭐 할 수 없다, 뭐 난 안 돼, 힘들다 이게 아니라 이런 환경이 바로 우리가 늘 훈련해 오던 상황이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부름받았고 그 길을 걷는다라는 거 잘 알고 이런 예측 불가능한 하루하루가 파도처럼 폭풍처럼 다가오는 현실 속에서도 진정으로 성도된 삶을 살아가며 정말 개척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어둠 속에 우리를 빛을 비추는 개척자로 보내셨잖아요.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에스라와 같은 태도를 가지고 승리해낼 수 있는, 문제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찾아가는 창의적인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칠 절부터는 칠 장 이십칠 절 에스라가 왕을 통해 너무도 놀라운 일을 행하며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열심히 살았지 왕이 그렇게까지 나를 도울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왕이 말하는 건 완전 전폭적 지지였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아, 하나님의 그 은혜를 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살아내는 사람들은 사실 겉으로 볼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걸 제외하면 인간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많은 훌륭한 목사님들이나 뭐 선교사님이나 이런 걸 보면 정말 그들이 정말 얼마나 애를 쓰고 땀을 흘리며 노력을 해서 이걸 일궈냈느냐. 대단한 존재다. 그러니까 존경받고 그렇게 되잖아요. 아마도 남들이 쉬고 여유를 가질 때 쉬지 않고 부지런히 노력하고 잠도 줄인 채 애써 땀 흘려 준비하고 연습한 그 사람들의 노력에 아마 결과일 거라고 봐요. 그래서 충분히 칭찬받을 만해요. 그, 그 사람의 실력과 결과, 그 사람의 어떤 됨됨이를 인정해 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대부분 이제 그렇게 이 일들이 있을 때 사실 본인은 알거든요. 이게 내 능력만은 아닌데 라는 걸 알아요. 근데 사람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의 계속된 이 환호와 이런 것에 어떻게 돼요? 넘어지죠. 근데 에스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일의 결과가 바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라고 고백을 하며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는 건 자신이 잘 될 때 내가 잘해서 그래 이런 식으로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에스라는 여러 가지로 그런 능력과 실력을 갖춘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이 모든 일이 결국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도우심이다. 하나님의 앞서가심이다. 이 사실을 인정했고 그러니 겸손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부르심 따라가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백성이 된 거죠. 자, 오늘 이 시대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실 자기 피엘, 피알 시대라고 그래서 그냥 자기 모의를 고추세요. 근데 내가 잘난 거를 드러내야 되는 그런 시대인지 모릅니다. 남보다 뭐 좋은 스펙을 만들어서 그래서 그것 가지고 자기보다 조금 못한 사람들 우습게 여기고 짓밟고 막 이러죠. 이번에도 의료계에 지금 문제가 있는데 뭐 지방대 뭐 의료한다고 그러니까 그, 어, 그, 그 저기 서울 수도권에도 들어오지 못하고 간 그 이 등 학생들 데리고 뭘 뭐 치료하냐 이런 소리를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자기 피알 시대라고 하는데 사회적인 전체 분위기가 그 자기를 낮추거나 겸손하게 하기보다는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해야 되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그래도 말씀의 가치를 알게 자기를 겸손케 하면 이건 짓밟히는 게 일수니까.
근데 이게 평범할 때는 잘 분별이 안 돼요. 서로 다 존중해주고 뭐 대단한 것처럼 하는데, 그러고 있는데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 이제 자기가 꼭 취해야 되는, 이걸 가져야 되는 그 상황이 오면 금세 이빨을 들이대고 상대를 비난하고 비방하고 이런 것들을 보죠. 진짜 그게 그 사람 속에 숨겨진 본색이 드러나는 겁니다. 아무리 이 시대가 살아가는 풍속이 자기 피알 시대고 남보다 나은 것을 보여줘야 되는 시대라고 해도 결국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원리는 다르지 않거든요. 뭐 잠깐은 그게 뭐 빛나고 뭐, 뭐 인정받고 그런지 모르지만 진정한 변화는 없어요. 그게 하나님이 만든 인간 세계의 모습이에요. 잠언 십육 장 십구 절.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또 잠언 십팔 장 십이 절. 사람의 마음이 오만하면 멸망이 뒤따르지만 겸손하면 영광이 뒤따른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삼 절. 사람이 오만하면 낮아질 것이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을 거다. 이게 하나님이 만든 인간 사회, 인격을 갖고 하나님 닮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사회에서의 그 진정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에 말씀해 주시는 그 지혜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겸손과 배려, 그 에스라를 통해서도 우리가 에스라의 찬양을 통해서도 우리가 보듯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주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그런 삶을 여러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잊지 말고 늘 겸손하게 남을 먼저 배려하는 그런 삶. 이 배려의 삶은 결국은 더 축복으로 돌아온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런 길 걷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자, 팔 장에는 에스라와 함께 조국으로 돌아갈 사람들을 모집하는 것과 이제 그때 이제 있었던 왕이 명령했기에 이제 그 일을 추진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에스더 사건도 있었어도, 에스더 사건이 있었어도 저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가라 명하신 이 조국으로 돌아가는 일이 쉽지 않은 순종의 길이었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 에스더, 그러니까 남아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가라 할 때 뭐 이래저래 핑계로 어쨌든 남은 사람들에게 생겼던 큰 문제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런 걸 봤다면 그래 순종의 길로 가자 이러면 되는데 여전히 생존과 삶의 문제 때문에 조국으로 돌아가는 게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팔 장 앞쪽에는 어쨌든 에스라가 그렇게 해서 귀환 자를 모았고 함께 귀환한 이 귀환 자들의 명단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십일 절을 보면 어떻게 이제 하냐. 이제 그게 끝나고 난 다음에 아하와 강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하와 강가 어쨌든 그 그들이 이제 같이 이 살고 있었던 어떤 그런 지역이었겠죠. 거기서 이제 금식을 선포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가 이제 이, 이 가는 이 길 속에 평탄한 길을 달라. 그렇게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이 아와하, 아하와 강은 잡혀간 유대인들이 어떤 몰려 살던 그런 지역으로 보이는데 자연적인 강은 자연적인 강이 아니고 운하였을 거다. 그렇게 이제 전해지긴 합니다. 어쨌든 거기서 이제 뭐라고 이십이 절부터 얘기를 하냐면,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그러니까 아마 에스라만이 아니라 에스라와 함께하는 어떤 동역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왕에게 이제 그렇게 말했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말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해놨으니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가 구하기가 부끄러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뭐 어쨌든 왕의 이런 전폭적인 지지가 있으면 그 가는 곳까지 정말 이 군대의 지원을 받아갈 수 있잖아요. 페르시아 군대의 정예군의 지혜를 받으며 어떤 특별히 특별한 준비된 사람들에 의해서 보호받으며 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금식을 하고 기도하고 막 스스로 정말 마음 단단히 잡고 그렇게 하는 그 이유는 지금 말한 그거예요. 에스라가 황제에게 요구를 하면 그냥 될 수 있었던 그 일들을 사실은 에스라가 황제에게 하나님을 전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모든 자들을 도우시고 책임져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렇게 하나님 전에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왕이 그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저 근데 좀 불안해서 그런데 좀 호위병을 좀 붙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말을 못 한다는 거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따로 무슨 호위병이나 군대의 보호를 요구하지 않았고, 정말 자기가 이 아닥사스다에게 그렇게 하나님을 전했던 것처럼 그 하나님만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를 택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르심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길에서 정말 생명과 소유물들의 손실이 없고 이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이런 일들로 이 모든 일을 인도, 인도해 달라고 기도만 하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 기도가 바로 그 순종의 시작이었던 거죠. 그래서 떠나기 전에 그렇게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를 한 것. 그렇게 보면 기도라는 건 뭐예요? 순종을 미루고 하나님을 이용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고요. 내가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길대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의 불안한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약속을 믿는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십시오. 라는 그게 기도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에스라는 기도를 통해서 그의 순종의 삶, 자기에게 주어진 이 부귀영화 다 버리고 사명의 삶을 위해 가는 이 순종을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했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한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해 자기가 가진 귀한 것들 다 버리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 믿고 나아갑니다. 그렇게 이제 결단을 하고 그가 이제 그 믿음의 여정을 귀환의 길을 오라, 오르게 된 거죠.
자, 얼마나 좀 믿음이 좋습니까? 자, 그러면 에스라가 이루고자 하는 일이 아무 탈 없이 그럼 잘 이루어졌냐? 아닙니다. 결과는 yes인데 과정은 절대 아니었어요. 팔 장 삼십일 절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그 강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보세요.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그러니까 대적이 있었고 매복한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허락했고 에스라가 그렇게 큰 믿음을 가지고 금식하고 기도하며 순종으로 그냥 바로 섰는데, 그런데 그런 믿음의 여정에도 여전히 위협이 있었고 외압 매복하여 덮치고 이 파괴시키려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성경은 이 얘기를 해줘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구름 타고 다닌다고 말한 적이 없다고요. 순종의 길은 평탄한 길이 아니고 당연히 방해와 사탄의 위협과 주변의 두려움이 계속 발생하는 그런 길입니다. 왜 그래요? 우리는 빛을 향해 가는데, 부르심을 향해 가는데 저들은 반대로 가고 있으니 부딪힐 수밖에 없죠. 그러나 믿음으로 바르게 선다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살아계신 역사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길이에요. 그냥 늘 기도만 하고 있으면 모르는데 기도하고 순종의 길에 서면, 현장에 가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미 일하시는 게 보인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는 능력, 살아계심을 보기 원합니까? 결심만 하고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무슨 뭐, 그 무슨 뭐 광대들 그 뭐 앞에서 재롱 떨듯이 그렇게 하라고 하지 말고 기도만 하면서 그러니까 결국 그냥 기도만 빡세게 하면서 결국은 배가 출항도 하지 않고 그냥 바위줄을 꽁꽁 묶어서 어, 거기다가 묶어놓은 그런 것처럼 하지 말고 이 두려움의 밧줄을 풀고 거친 폭풍이 몰아치는 우리를 우리에게 가라한 그 어두운 바다를 향해 순종의 항해를 떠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비록 그 그런 항해에서 괄목할 만한 것을 이루지 못하고 파손됐다고 해도 그건 결코 실패가 아니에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바톤을 넘기는 너무도 소중한 헌신이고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하나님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믿음의 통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훌륭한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의 순교 또한 정말 그분들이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더 놀라운 일을 했을까, 우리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은 그들의 삶의 그 이 일들은 이거였어요. 내가 그래 가다가 정말 큰 뭐 한 나라를 뒤집어 엎고 그러지 못하고, 여기 호주에서 가셨던 목사님은 가자마자 그냥 그 병 때문에 한 뭐 몇, 불과 뭐 한두 달 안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게 끝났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잠깐에 그 한국 땅 도착해서 그 고생하며 아파하다가 돌아가셨던 것밖에 없는데 그게 뿌리가 되고 그게 비료가 돼서 그래서 더 놀라운 이 선교의 역사들이 이루어지게 됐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에스라도 비록 순종의 길을 갔지만 지금 그들이 고백하듯 어렵고 곤란한 일들을 만나면서 거기에서 하나님 원망한 게 아니라 하나님 도우심을 맛보며, 그 얘기는 뭐예요? 가만히 있으니까 하나님의 어떤 뭐가 나타나서 뭐 그게 아니라 싸웠다라는 거예요. 그들도 준비했고 싸웠고 승리케 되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며 결국 예루살렘으로 오게 됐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도착을 해서 삼 일간 머물고 제사, 제사 일에 네 번째 날에 이제 그 모든 자기들이 갖고 왔던 거를 다 성전에 바쳤던지 이 얘기가 나와요. 모든 것을 다 세보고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 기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에스라는 참 정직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페르시아에서 이제 가지고 가라고 했던 걸 다 갖고 올 때 그 놋그릇이 몇 개였냐라는 것까지 다 정확하게 적었고 가지고 온 그대로 이제 인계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계속되는 구절을 보면 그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있어서나 예배에서도 굉장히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라는 법률이나 행정이나 신앙이나 학술이나 이런 모든 면에서 그야말로 말씀의 가치대로 말씀 그대로 행하는 그런 인물이었던 거예요. 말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 대가를 지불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자신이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 나름대로의 뭐 비자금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하면서 뒤로 뒷돈 챙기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믿음을 챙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많은 교회 속에 재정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목사님들이 다 하나님 영광에 쓴다고 하면서 사실 따지고 보면 전부 자기 위해 쓰는 일들도 너무 많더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정말 진정으로 정말 하나님 사역에 필요한 것들은 그렇게 해야 될 수밖에 없지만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정말 청결하고 정직한 그런 삶들이 꼭 필요한 겁니다. 에스라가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사업을 하면서도 세금 신고 똑바로 하고 그게 뭐 대, 대수냐. 얼마나 많습니까? 사업하는 사람들 전부 그런 거 다 조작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믿는 사람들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 놓고 이제 돈 벌었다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이제 검은 돈 아닙니까? 그걸 또 하나님께 뭐 큰 돈 드린다고 그러고 또 교회는 또 그거 박수 쳐주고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몰라요. 근데 우리 교회 같은 경우 그렇게 이제 또 정직하게 살려고 애쓰는 분들 많았습니다. 물론 모든 교회에 아마 그런 정직한 우리 그 하나님 백성들이 많을 거라고 또 믿고요. 근데 그들의 삶이 그럼 그렇게 되면 편하냐? 아니요. 힘들고 어려웠어요. 제가 끝까지 봤어요, 옆에서. 결국 그 사업이 시작되고 그리고 그 사업을 이제 마무리하는 데까지 봤는데 힘들고 어려웠어요. 정직하게 하려니 쉽지가 않았죠.
그러니까 끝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이런 사실을 알고 타협하지 말고 사업에 있어서도 그저 여기 있는 사람들처럼 자기 거 막 챙기려고 인건비 줄이고 뭐 재료 속이고 이렇게 가면 뭐 금방 되겠죠. 근데 그렇게 해서는 그게 온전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정말 우리가 정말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말 지혜롭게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길이 험난하다라는 거 기억하면서 끝까지 말씀의 가치를 따라 걸어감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스라가 그렇게 결국에는 왕의 신임을 받고 또한 그렇게 해서 조국 땅에 안전하게 돌아오게 됐던 것처럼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이 어떠하심을 말하면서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그런 시기가 왔을 때 인간적인 방법을 빨리 찾게 되는지 아니면 에스라처럼 어려워도 믿음의 정도를 걷고 있는지 좀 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에 대해 말하는 것은 쉽지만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은 평범하고 편안한 날보다 고난과 고통의 날이 다가올 때 제대로 검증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편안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진정한 믿음이, 나의 진정한 믿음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제대로 분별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냥 노멀한 삶이니까. 그러니까 평범하고 편안한 날들이 계속되고 있는 이상에 우리의 진정한 믿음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분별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진정한 믿음을 알겠다고 뭐 일부러 곤란한 날을 만들 수도 없고, 그래서 미래에 어떤 고난 상황과 환경이 다가오든지 믿음의 길을 바르게 걷기 위해서는 매일매일을 말씀으로 바른 준비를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른 준비가 뭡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삶의 길이요, 빛이요, 그 이 진리가 되게 하는 거예요. 내 삶의 가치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의 가치로 나의 생각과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말씀의 가치를 따라 용기 있게 사는 그런 연습들이 매일매일 이루어져야 돼요. 예를 들어서 학생이었다가 직장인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완전 다른 세계거든요. 뭐 학생 때 맨날 힘들다 어렵다는데 직장 다녀보면 알아요. 학생 때가 정말 천국이었구나 이런 거. 더 많은 시간의 제약들을 받게 되고 하는 일에 대한 대가를 받게 되니까 그렇게 일을 해가야 되니까 이제 쉽게 뭘 미루거나 학생 때처럼 뭐 그렇게 excuse라는 게 없어요. 못하면 잘리고 끝나는 거니까. 자, 그러다 보면 주도적으로 신앙 중심적인 삶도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은 제약이 따르게 되죠. 뭐 학생 때는 정말 오려면 올 수 있었는데 직장인 때는 오고 싶어도 못 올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내가 밤일을 하냐, 뭐 주일날 일을 하냐 이런 거 가지고 처음에 쉽지 않은 그 갈등들이 생겨요. 그래서 에스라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가치를 따라 하나하나 살며 말씀의 그, 그 가치를 실천하는 삶을 살다 보면 어떡하겠어요?
언젠가는 그 주변의 사람들로 인정해주고 내가 충분히 주일날 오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나는 그런 지혜와 성실함으로 그걸 극복해가는 그런 성숙한 그런 백성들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학생일 때 쉬었다가 뭐 직장에 가보면 이제 처음 만나는 그런 예상치도 못한 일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을 텐데, 그때 이제 뭐예요? 이제 한 단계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쉽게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데, 근데 대부분 보면 이제 당장 이제 눈에 보이는 거는 어떻게 포기하지 못하겠으니까 신앙의 삶을 포기하는 거야. 말씀 보는 삶, 예배하는 삶. 그러니까 신앙의 우선순위가 점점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죠. 사실 하나님이 이것을 주신 이유는 그 땅에 가서 그런 사명을 이루라고 그렇게 주신 직장인데, 그 직장을 다니겠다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버리는 뭐 이상한 일이 생기는 거죠. 목욕을, 목욕한 물을 버리려다가 그 목욕시킨 애까지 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 이게 사실 우리의 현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평범한 삶의 그 하루하루 속에서 스스로 항상 말씀의 그 바른 가치관, 바른 우선순위를 철저히 세워야 되고, 그래서 바쁘고 곤란한 때라도 영적인 사명을 잊지 않기 위한 그런 훈련들, 시간 조절과 또 이런 하루하루 시간의 계획들을 만들고 일구는 그런 삶을 추구해 가야 돼요. 바쁜 시간이 지나면 될 것이라고 하는 거, 이거 완전 착각입니다. 여러분, 바쁜 시간? 편안한 시간? 여러분 없어요. 결국은 편안한 시간은 늙을 때 아니면 병들 때 아니면 뭐 다 이제 끝장났을 때겠죠. 결코 우리 인생에서 바쁘고 정신없는 날들이 없는 시간들은 없기 때문에 시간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삶의 바른 우선순위가 필요하고, 그래서 바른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른 가치를 따라 바르게 세워놔야 아무리 바쁘고 어려운 시간들이 다가와도 우리가 뭘 먼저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지금의 삶이 급하고 중요한 일로 가득 차 보여도요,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잘 점검을 하고, 그리고 지금 당장 그래서 급하지 않은 것 같아 보여도 분명히 이거는 말씀의 가치로 볼 때 어떤 거예요? 중요하다라는 걸 안다면 하루하루 그 가치를 심어나가는 참 중요한 그런 믿음의 삶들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존재하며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살아가는 존재임을 알게 하심에도 당장 눈앞에 보이는 모이를 주워 먹느라고 정신없는 닭과 같은 모이만 쪼아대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남보다 더 많은 것을 먹지 못해서 불평과 불만 속에 살아오고 있는 나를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영원한 세계까지 큰 안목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하루하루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그 우선순위를 바르고 온전히 알아서 그 삶의 청사진을 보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 위기가 오히려 삶을 업그레이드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말씀의 가치를 붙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복된 삶을 약속하지만 그 복된 삶의 그 이, 이 약속이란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편안하게 천국처럼 사는 게 아니라 이 어둠 속에 빛을 밝히는 삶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믿음대로 말하는 것은 쉽지만 사는 것은 어렵다라는 이 사실을 고백하며 우리가 더욱더 단단히 마음 먹고 믿음의 이 험난한 길을 걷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로 이끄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